Alright, alright, alright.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하며 뜨거운 감동을 선사했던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드디어 광숙과 동석의 결혼 엔딩으로 지난 오십 회를 장식했습니다. 특히 멋진 시동생 네 명의 에스코트를 받으며 버진로드를 걷는 광숙의 모습, 그리고 천수의 진심 어린 결혼 축사, 형제들의 감동적인 축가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며 깊은 여운을 남겼는데요. 과연 독수리 오형제는 마지막까지 어떤 가슴 벅찬 이야기를 선사할지 시청자들의 기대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결혼식의 여운이 가시지 않은 밤, 모두의 관심은 부케를 받은 세리에게 쏠렸는데요. 집으로 돌아온 옥분은 세리에게 부케 받으면 육 개월 내에 결혼해야 되는 거 알죠? 라며 범수와의 행복한 미래를 암시했습니다. 결혼식을 마친 동석과 광숙은 해외여행 대신 가까운 숲속으로 달콤한 캠핑 신혼여행을 떠났는데요. 캠핑카를 세팅하고 조명까지 완벽하게 꾸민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결혼을 실감했고, 두 사람은 형제들이 보내준 결혼식 준비 영상과 결혼식 장면을 다시 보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캠핑카에서 맞이한 첫날 밤은 시청자들의 마음까지 설레게 했는데요. 늦은 나이에 어렵게 재혼한 부부의 진솔한 사랑 고백은 물론 동석이 팔저림을 참으면서 팔베개를 해주는 모습, 돌부리에 발을 삔 광숙을 업고 가는 모습, 이런 소소한 애정씬은 보는 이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안겨줬습니다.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두 사람은 술도가에 들러 인사를 나누며 저녁을 함께 했는데요. 이때 공주실은 두 사람 나이도 있으니 분발해서 빨리 아이를 낳으라고 손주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하자 요즘은 의학이 발달해 얼마든지 가능하다며 형제들도 공주실의 말에 동조하며 거들었습니다. 이에 광숙은 내 나이가 몇인데라며 손사래를 쳤고, 동석 또한 자신에겐 이미 성인 자녀가 있으니 광숙을 아기처럼 여기며 살겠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이 드라마 설정으로 짐작해보면 광숙이 마흔일곱 살 정도, 동석이 그녀보다 열 살 정도 많은데요. 하지만 다음 회인 동석의 생각이 바뀌는 듯합니다. 과연 동석이 어떤 이유로 마음을 바꾸고 광숙을 어떻게 설득하게 될지 그 과정이 정말 궁금해집니다. 한편 이제 몰락해가는 독구탁의 모습도 흥미진진하게 그려졌는데요. 그동안 빌런으로만 여겨졌던 독구탁이었지만 이번 회차에 보여준 남편으로서의 책임감 있는 모습, 그리고 딸을 생각하는 아빠로서의 애틋한 모습은 시청자들을 감동시켜 깊은 동정을 이끌어냈습니다. 독고탁은 검찰에 불려가기 전 호텔에 나가 지내고 있는 장미애를 만나 이혼 서류를 내밀며 재산 분배를 섭섭지 않게 해뒀다고 말합니다. 독고탁은 자신이 감옥에 가기 전에 이렇게 정리하는 게 장미애에게 더 나은 선택이라고 생각해 미리 그렇게 한 거죠. 그리고 세리가 혼자 있을 것을 걱정해 집에 들어가라고 말하는 모습에서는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진심 어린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이후 장미애는 변호사로부터 독고탁이 구속됐다는 소식을 듣고 짐을 정리해 집으로 들어갔고 엄마로부터 그 말을 들은 세리는 눈물바다가 됩니다. 장미애는 세리에게 아빠가 약한 사람 아니니 잘 버텨낼 거라며 위로했지만 막막해진 세리는 이 사실을 범수에게 털어놓습니다. 아마 다음에 범수는 세리를 위해 독고탁을 돕고 그가 집행유예로 풀려날 수 있도록 애써줄 듯합니다. 이번 회에도 독고탁은 여전히 범수와 결혼하고 싶다는 딸 세리에게 단호하게 안 된다는 의사를 표했지만 아마 교도소에 있는 동안 범수가 자신을 위해 애써주는 모습을 보고 그 마음이 움직일 듯합니다. 다음 회 그의 마음이 움직이게 되는 과정이 어떻게 그려질지 궁금해집니다. 한편 공주실은 고자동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기어이 골든캐슬로 돌아가는데요. 떠나는 순간까지 고자동은 술도가에서 나오지 않아 그를 기다리는 그녀의 애틋한 모습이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시청자들은 공주실이 떨어져 살며 고자동과의 연애를 이어갈지 아니면 다시 돌아오게 될지 궁금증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다음 회 독고탁은 미애가 걱정할까봐 자신의 초라한 모습을 보여주기 싫어 매번 미애의 면회를 거절하는데요. 그의 자존심과 아내를 향한 배려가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독고탁은 범수의 면회는 수락해 두 사람이 만나게 되는데요. 그 자리에서 범수가 도울 의사를 표현하자 그의 마음이 호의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과연 범수의 진심이 독고탁의 얼어붙은 마음을 어떻게 녹이게 되는지 그 과정이 궁금해집니다. 그런데 범수가 독고탁 면회를 가려는데 하니를 맡길 곳이 없어 고민에 빠지게 되는데요. 지난번 베이비시터가 몰래 영은에게 하니를 보게 한 일 때문에 이제 남에게 하니를 맡기는 게 불안해진 범수는 가족들에게 부탁할까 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예상치 못한 불화가 발목을 잡게 되는데요. 임신한 옥분의 예민함 때문에 미순이 온갖 집안일을 도맡아 하게 되면서 천수와 흥수까지 개입돼 집안 분위기가 점점 싸늘해지며 가족 간의 미묘한 갈등이 시작됩니다. 이 때문에 동석과 광숙이 중재를 하러 오고 범수의 난감한 상황을 듣게 된 광숙과 동석이 결국 하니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아이 안 가져도 된다던 동석은 하니를 보더니 아이를 갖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해집니다. 이로 인해 광숙과 실랑이를 벌이게 된 동석은 광숙이 거절할 수 없도록 오래전에 받아둔 소원 카드를 써먹으며 그녀의 yes를 받아 두 사람은 마침내 산부인과에 검사를 하러 가게 됩니다. 과연 두 사람에게 기적이 찾아올는지 다음 이야기가 기대됩니다. 오늘 이야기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